드디어 넓은 바다로 나온 소금이는 일단 눈에 보이는 적부터 때려잡는 것이 해적의 소질이 있어 보이는군요. 그냥 원딜로만 때려잡기에는 대포가 없어서 밍밍했기에 폴짝 적선으로 뛰어들어 당당하게 배평전을 먼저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 선장은 예상보다 훨씬 원딜보다는 근딜에 몰빵한 놈이었고 모든 전쟁 도구의 끝판왕이 원딜인 활로 끝내줬죠. 소금이 한 대에 부관도 고용했고 우리 선원들의 모습도 덫에 깬 다음 비슷한 옷으로 변경했어요. 이제는 진짜 앞을 가로막고 있다면 돌아가는 그런 나약한 모습을 보여줄 수는 없죠. 모든 적을 때려잡는 데 성공했고 이제 늑대가 있다는 섬에 도착한 소금이. 흰머리가 들 정도의 나이였지만 그래도 아직은 힘이 넘치는 늑대에게 다른 아들로 보이는 인물도 있군요. 아무튼 늑대의 오른팔과 같은 친구는 아무런 신용도 없는 이를 대장에게 소개시켜줄 수는 없다고 임무를 줍니다.
You can't be his son. I... Is this a private gathering?
계속 스파르타군의 보급부대가 털린다는 말에 흔적을 찾아오니 동굴 속에 한 무리가 있었고
So,
이들은 절대 군인을 공격하지는 않았고 그저 버려진 음식만 가져왔다고 살려달라는군요.
and the supplies. All hiding.
진짜 음식만 훔쳤을지도 모르겠지만 점점 욕심이 생기면 공격적으로 변할 수가 있으니 먼저 싹을 잘라야 합니다. 동굴 벽에 쌓인 수많은 음식을 보세요. 적을 그냥 주워서 얻을 수 있는 양이 아니라고요. 이번에는 스파르타와 전쟁 중인 아테네의 군시설을 하나 털어달라는 말에 잠입한 소금이. 최대한 머리를 사용하여 풀숲에 몸을 숨긴 다음에 적을 유인하고 암살하고를 반복하며 먼저 수를 줄였어요. 그렇게 주어진 임무를 진행하다 보면 어느 순간 현상금 사냥꾼들이 몰려들기 시작하죠. 수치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그냥 스토리를 진행해도 큰 방해는 없지만 세 개부터는 귀찮고 번거롭습니다.
I can't believe famous for my own.
Good things from my
늑대 아버지를 만나는 길은 참 힘들고 귀찮았어요. 임무를 클리어했으니 이제 드디어 만날 수가 있겠군요.
Good.
이제 진짜 만날 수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마지막으로 전투에서 공을 세우면 소개시켜준다는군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전투에 임했죠. 일반 병사들은 잡아도 별 소용이 없으니 높으신 분들만 노려줍니다. 뭔가 익숙한 절벽에서 드디어 늑대를 만났어요. 네, 맞아요. 과거에 떨어졌던 그 절벽인 느낌이었죠. 한 번에 소금이가 아들이라는 것을 알아본 늑대는 모든 것은 신탁이었다고, 자신도 어쩔 수가 없었다고 말해요.
Her word is absolute. You know that.
과거는 바꿀 수가 없다며 소금이가 친아들이 아니라는 것도 말해주죠. 그리고 모든 것을 알고 싶다면 어머니를 찾으라고 말하죠.
For the mercenary who can collect the wolves.
과거의 일과 암살이라는 임무를 두고 늑대를 죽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키워준 아버지를 차마 죽일 수는 없는 착한 소금이.
There is no honor in vengeance.
저 진한 빨간 문신만 보면 피도 눈물도 없는 무식한 사내 같은데 또 정은 있었어요.
And that is a fate worse than death.
이제 임무를 끝냈으니 의뢰인을 찾아가서 보상을 받아야죠. 거대한 고래도 잠깐 만났어요. 중간중간 먼저 시비를 터는 해군인지 해적인지 그런 친구들도 손을 봐주면서 이동하니 좀 걸리는군요. 자, 드디어 도착했어요. 암살의 증거로 늑대가 사용하던 투구를 제시했고 그걸 또 믿어주는군요. 의뢰를 완수한 소금이가 계속 귀찮게 신탁과 과거의 일, 즉 뒤에 있는 거대한 음모가 뭔지를 물어보자 빡쳤어요. 이제부터는 소금이는 본격적으로 미지의 집단을 조사하기 시작하죠. 비단 옷을 입은 사내를 먼저 암살할 생각이었고요. 헤로도토스라는 인물을 만나서 비밀 집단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어요. 그 집회가 열릴 예정이라는 것도요.
Is she?
미신을 믿지 않는 소금이었지만 유명한 무녀를 만나 어머니에 대한 것을 물어보니 분명 뭔가 일이 있기는 합니다.
I'm not leaving until I get answers.
적을 유인한 뒤에 조금씩 한 마리씩 암살하며 수를 줄이면 이후 남는 지휘관급 녀석들은 쉽게 잡을 수가 있어요. 본진 밖에서 싸우는 행위는 비겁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암살이 업인데 비겁하면 어떤가요?
우리 속에서 배고픔으로 고생하던 곰을 풀어주는 방법도 있는데 그리 효과적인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예언자라는 인물을 만나야 하는데 그런 중요한 인물이 그냥 혼자 돌아다니는 일은 없고 부하들이 문제군요. 암살로 한방에 보내주려고 했는데 살짝 깊이가 부족했어요. 그래도 거의 죽은 목숨이나 다름이 없었죠. 중간에 용병까지 난입하여 난이도가 상승했지만 건물 하나를 두고 빙빙 돌면 인식을 못하기에 일 대일 싸움으로 끌고 가면 쉬워요. 지난번 만났던 예언자와 일 대일 면담을 실시하는 소금이 겁에 질렸지만 살짝 비밀을 들을 수가 있었어요.
Answers.
망할 교단원이 모여서 회의하는 장소에 대한 소식을 들었고 이를 조력자에게 알려줬죠.
She told me they meet in a secret. So it's all.
교단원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는 것도 좋지만 전설 속에 등장하는 동물 친구들과의 만남도 소중합니다. 도적 친구를 때려잡아 부하로 영입했는데 구입 특전으로 받은 부하가 더욱 좋기에 바로 해고할 예정입니다.
Today is the day you earn your freedom. Join my crew. Sail with us.
상어와의 수영도 즐기고 선물로 보물도 얻었어요. 곰인가 뭔가를 때려잡아 남자의 좋다는 약을 만들어주니 아주 행복해 보이는 부부.
Oh no! We've been through this. I can't satisfy you anymore. You're going to kill me with your lust.